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공직선거법 이심 선고가 이십육 일 예정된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선고기일은 아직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. 조기 대선 여부 등 정국의 향배를 가름할 윤 대통령 탄핵 선고는 물론 이 대표의 재판 결과도 파급력이 큰 사안이어서 향후 정국이 요동칠 전망입니다. 서울고등법원은 이십육 일 오후 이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한 항소심 선고를 진행합니다. 일 심 재판부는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이라는 형을 선고했습니다. 만약 이 대표가 이 심에서도 피선거권이 제한되는 벌금 백만 원형 이상의 유죄 판결을 받으면 엄청난 후폭풍이 예상됩니다. 물론 대법원에 항소할 경우 무죄 추정 원칙이 적용돼 조기 대선 확정 시 출마는 가능합니다. 문제는 여당은 물론 당내 비명계에서도 사법 리스크를 거론하며 후보 교체론이 불거져 나오는 등 분란이 일어날 게 뻔하고, 대통령 후보에 출마해 당선되더라도 헌법 제팔십사 조를 둘러싸고 임기 내내 논란에 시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반대로 법원의 판단이 무죄로 뒤집힌다면 당내 대세론의 쐐기를 받고 대권 가도에도 탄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한편 윤 대통령의 탄핵 선고기일은 이미 다음 주로 미뤄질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지만 늦어도 사월 초 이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